안녕하세요. 오늘은 청바지 한 벌 가지고 남김없이 재활용해 보겠습니다. 청바지와 도톰한 면실, 바늘, 가위, 끈 이렇게 준비하시면 됩니다. 청바지 한 벌로 쓸모있는 소품 여섯 개 만들어 볼게요. 먼저 뒷주머니를 가지고 폰 거치대와 충전선 정리를 겸용으로 할 수 있는 파우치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잘라주시기만 하면 돼요. 화장실에 갔을 때나 이렇게 충전을 했을 때 바닥에 깔려 있어서 밟을 뻔한 경험 있으시죠? 정리해두면 좀 더 편리해지는 것 같아요. 다음으로는 바지 아래통을 가지고 파우치 한번 만들어 볼게요. 파우치 만드실 때는 항상 아래쪽에 바닥에 입체적인 수납 공간이 생기도록 양 모서리를 세모로 접어서 박아주시는 거예요. 천 매듭 사이로 실이 통과하면 절대 풀리지 않으니까 참고하시고요. 튼튼하게 수납 공간이 완성되었어요. 이제 손 조심하셔서 이쁘게 단을 접으셔서 이렇게 끈이 통과할 터널을 만들어 주세요. 양 끝에 가위집을 넣으시고 옷핀을 꽂아서 두 바퀴를 통과시켜 주시면 돼요. 옷핀 대가리를 이용해서 만져가면서 터널을 통과시켜 주세요. 제법 수납이 많이 되는 튼튼하고 빈티지하게 예쁜 파우치가 완성되었어요.
다음으로는 주방 장갑과 냄비 받침 만들어 볼게요. 겸용으로 쓸 수 있게 만들 건데요. 아까 잘라낸 뒷주머니가 없는 바지의 윗통을 니은자로 자르시고 가장자리에 시접을 핀을 이용해서 접어주세요. 장갑이나 받침 둘 다 열을 견딜 수 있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두께가 생기도록 바지통을 접어서 만드는 게 중요합니다. 청바지는 질기고 열에 잘 견디고 또 도톰하기 때문에 충분히 냄비나 장갑으로 쓸 수 있어요. 접힌 둘레는 공그르기로 정리를 해주시는데요. 이렇게 아랫단과 윗단을 접어가면서 교차시켜서 바느질 해주시면 돼요. 바느질이 정교하지 않고 삐뚤삐뚤해도 청바지는 나름의 멋이 있어서 활용하기 좋아요. 이렇게 앞주머니를 넣을 수 있다는 것에 착안을 해서 장갑 만들 아이디어를 생각해 봤어요. 십 년 넘게 쓴 저희 집 냄비 받침이에요. 이십 년 넘은 것도 있고요. 요번에 새로 만든 얘들도 한참 오래 쓰게 될 것 같아요. 여러분들도 한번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고리가 있어서 이렇게 걸 수도 있어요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